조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구일 오후 한 다섯 시에 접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는 지금 쾌상리와 있습니다. 쾌상리 자연부락에 있는 그 시골 농가에 와 있는데요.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지금 그 사용하지 않는 그런 시설물들이고요. 지금 여기도 시설물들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이쪽에 지금 저쪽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저 봉우리가 뭡니까? 저
봉화산인가요?
봉화산 봉우리죠. 정상봉이죠. 예, 봉화산이고요. 또 저쪽 봉우리는 저기는 뭐입니까? 저 미력 대룡산이지요.
예, 예, 미륵 대룡산.
어, 미력 대룡산이고요. 지금 보니까 이쪽에 지금 사 차선인데요. 이쪽에 뭐 지금 자동차들 지나다닙니다.
목포, 목포로 가는 사 차선.
그죠? 어, 자동차를 지나다니고요. 여기가 보기는 이제 이렇게 시골 벽지같이 보이긴 하는데요. 그건 아니고요. 이게 사통 오달 지역입니다. 그래가지고 보성 아이씨하고도 여기가 보성 아이씨 몇 킬로 떨어졌을까요?
여기서 보성 아이씨가 한 이십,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십팔 킬로미터요. 예, 그 정도 떨어져 있는데 지금 상당히 도로 사정은 좋고요.
요거 지금 목포, 순천 목포 간 도로고,
예, 순천 목포간 도로예요.
예, 여수 엑스포 때문에 이게 도로가 급히 생기는 도로입니다.
예, 예, 여수 엑스포 때문에요. 아, 아, 엑스포, 여수 엑스포 관계로 해서 이렇게 급설로 해서 이렇게 해놓은 그런 사 차선 도로구만요.
예, 예.
그러니까 이쪽이 뭐 산업도로라고 봐야 되죠.
아니, 산업도로는 아니죠, 요것이 지금.
산업도로는 아니고 이쪽에가 외곽이니까, 예, 외곽도로죠.
그때 엑스포가 이제 여수, 여수, 이제 여수 개최될 때 요거 이제 목포에서 생긴 것인데, 그, 그 옆으로 지금 또 케이티엑스 보성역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예, 예. 아, 케이티엑스 지금 역 청사 지금,
네, 그 지었더라고요. 이거 한, 한 팔십 퍼센트, 예, 그 정도 되는데, 선로는 다 지금 깔아져 있고,
지금 많이 지금 공정률이 한 팔십 퍼센트 됩니까? 예, 상당히 많이 지은 것 같고요. 예, 이쪽에 요 지금 요 승용차는 지금 우리 친구 황석현, 예, 안진 양반 차입니다. 그 우리 초보 운전이 아니고요.
초보운전이에요.
뭐 면허, 장롱 면허가 몇십 년 되는데요. 지금 운전도 몇십 년 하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초보 운전이라고 해서 이렇게, 예, 양해 문구를 넣어서 이런, 예, 미덕 내지는 또 지혜가 있으십니다.
저, 저거 축산시장이 뭐예요?
그, 저, 예, 축산시장이에요?
그게 가축시장, 뭐.
보성 가축시장이에요.
예, 예.
저기요. 아, 보성 축산 가축시장 여기에 있습니다. 예.
요 옆에가 옛날에 초등학교가 있었는데 지금 폐교가 들어왔죠.
아, 예, 보성초등학교고요.
예. 교회는 요걸,
음, 여기 지금 폐교 시켜놓은 상태죠?
네.
예.
교회가 또 하나 들어왔네요.
이쪽에는 이제 교회 시설이고, 아이고야. 여기 저쪽에 지금 보니까는 벚꽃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엄청 들어왔지.
저 벚꽃도. 어, 벚꽃도 많이 있고.
그,
지금 오늘은 말입니다. 지금 정말로 예, 좋습니다. 그 날씨가 지금 몇 도나 될까요?
오늘은 이십 한 삼, 사 도 되겠습니다.
이십삼, 사 도 되는데 시골에 이래 자연하고 대화하고 이렇게 교류하면서 이렇게 자연 냄새를 맡기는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조임 여러분, 오늘은 말입니다. 일요일인데, 아, 오늘 토요일입니까?
토요일입니다. 네네.
시간 관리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워낙 재밌게 살아서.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 이쪽 뒤터, 여기는 텃밭이고요. 어, 텃밭이고 이쪽에 뒤에는 농장입니다. 여기 지금 이쪽에는 우리 황석현 친구의 농장이고요. 이제 아까 이쪽에 마당에는 거기는 이제 카페 시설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에, 우리 에, 이런 자연 시설하고 잘 어울리게끔 조화도 만들어 놓고, 또 이렇게 보면은 공기도 좋고, 산새들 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기 한번 봐보십시오. 저 산새를 쭉 산새를 보니까요, 뭐 큰 산이나 이런 것보다도 거의 이렇게 노을처럼 비스듬한 해가지고.
뭐 또 골프 연습장도 저 보이네요.
어, 연습장이 어디가 있습니까?
저, 저 앞에요.
아, 저기 큰 소나무 가리긴 했습니다만 골프 연습장도 있고, 그래도 시골이지만은 여기 정서에 맞는 그런 꾸밈 없는 그대로 있는 사실대로 그대로 자연 조화하고 잘 이루어지는 그런 에, 시설물들이나 형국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조우님 여러분, 오늘도 또 내일도 좋은 연일들, 연인 연일 맞으시기 바랍니다. 문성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